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경다육화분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칠일 목요일이고요. 삼백이십육 회차 영상 어, 준비해서 또 여러분들을 찾아왔습니다. 제 영상에 이렇게 놀러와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날씨 아주 포근했습니다. 요 며칠 또 봄날처럼 아주 포근하니까 견딜만 하더라고요. 음, 그렇지만 또 주말부터 또 추워진다고 하네요. 어, 그러니까 이럴 때 건강관리 잘 하셔야겠죠. 요즘 또 주변에 감기 환자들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거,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 잘 챙기시고요. 옷차림도 따뜻하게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음, 그러면서 오늘 또 영상 무엇을 올려드릴까 고민 고민하다가 오늘은 아주 오래간만에 올려드릴 거예요. 예향도예분 한번 영상 꾸며드릴 겁니다. 예향도예분 하면 요즘 또 굉장히 많이 찾아주시는 아이들이죠. 가볍기도 하고 물마름 굉장히 좋아서 음, 다육이들이 잘 자라니까 아, 또 사용해 보신 분들이 계속해서 또 차, 어, 찾아주시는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예향도예분 어느 분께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수입분 아니냐고 말씀하시는데 그러시면 아니 되옵니다. 어, 이 아이 지금 예향도예 같은 경우에는 경기도 여주에 있는 공방입니다. 어, 국산분 맞고요. 음, 화분에 굉장히 좀 사장님께서 진심이신 분이죠. 굉장히 가격 착하게 만들어 주시고요. 잘 만들어 주시려고 요즘 굉장히 좀 노력하고 계신 분입니다. 아, 그래서 오늘 그, 그 아이들로 영상 한번 꾸며봐 드릴 테니까요. 영상 또 끝까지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어, 영상 보시면서 또 남은 하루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는 개별 단가 만 오천 원씩 하는 어, 창분, 어, 창분입니다. 세 개 세트 묶어드리면 사만 오천 원이죠. 어, 그렇지만 오늘 또 예향도에 좋은 조건 세트 묶어드려야죠. 아, 그리고 예향도에 오늘 영상 꾸며드리는 아이들은 재고가 많지는 않습니다. 아, 요즘 사장님께서 굉장히 바쁘셔가지고 작업을 잘 못하세요. 열심히는 하고 계시는데 어, 수량이 많이 나오지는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재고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음, 이 아이들 어, 만 오천 원 세 개 세트 묶으면 사만 오천 원인데 오늘은 음, 하나당 오천 원씩 할인할 거예요. 그러면 세 개 세트 묶으면 삼만 원이죠. 그리고 재고가 딱 한 세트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한 분께 보내드릴 테니까요. 이 아이들 딱 보시면 바로 찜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도 아주 좋아요. 어, 지금 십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키는 십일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는 십구 센티미터가 좀 살짝 넘습니다. 키는 십이 센티미터가 좀 살짝 넘고요. 어, 이 아이들 요렇게 굉장히 좀 사이즈 넉넉하죠? 이렇게 사이즈 넉넉한데 굉장히 가벼워요. 굉장히 가볍고 물마름 아주 좋거든요. 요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뿌리 활착이 아주 잘 돼요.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으니까 사만 오천 원인데 만 오천 원씩이나 할인하면서 세트 삼만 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봅니다. 어, 이 아이들도 역시나 개별 단가 만 오천 원씩 하는 창분이고요. 어, 세 개 세트 묶어드리면 사만 오천 원입니다. 그렇지만 같은 조건 또 세트 묶어드려야겠죠. 각각 오천 원씩 할인하니까 만 오천 원 할인되죠. 어, 세 개 삼만 원 세트 만들어드리면서 이 아이들은 앞쪽 아이들하고 살짝 달라요. 전부분 이렇게 살짝 테두리를 만들어 주셨어요. 테두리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다육이를 심었을 때 굉장히 다육이가 돋보이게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아주 멋져요. 이렇게 멋진 아이, 가볍기도 하고 물마름 아주 좋죠. 역시나 사이즈는 넉넉합니다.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고요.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내경 사이즈 십칠 센티미터 나오고요. 키는 십 센티미터 살짝 넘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내경은 십칠 점 오 정도. 사이즈 차이 살짝 살짝 있죠. 그렇지만 또 가격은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 어 뭐죠? 기계로 찍어내는 게 아니고 이렇게 수작업하는 아이들이잖아요. 수제 공방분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 차이들이 이렇게 또 살짝 살짝 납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 하여튼 가볍기도 하고 물마름 아주 좋은 아이. 어, 이 아이들 개별 단가 만 오천 원, 세 개 세트 묶으면 사만 오천 원인데 오늘은 만 오천 원씩이나 할인하면서 세 개 삼만 원입니다. 아이들도 역시나 창분입니다. 개별 단가 만 오천 원이고요. 세 개 세트 묶어드리면 사만 오천 원입니다. 어, 이 아이들도 오천 원씩 할인할 건데 딱 요렇게 한 세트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한 분이 가져가셔야 돼요. 어, 이 아이도 역시나 다, 어, 여기에 창을 하나씩 올려놓으면 아주 좋아요. 요렇게 살짝 앞에 아이보다 살짝 더 넓어졌어요. 이 띠가. 띠가 선, 어, 산뜻해졌고 선명해졌습니다. 아, 그러면서 딱 한 세트 남아 있어서 한 분께 보내드릴 수 있고요. 이 아이 사이즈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내경 사이즈 십육 센티미터 살짝 넘고요. 바깥쪽 한번 재볼까요? 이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키는 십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렇게 생긴 아이예요. 요렇게 생겼고요. 역시나 가볍고 물마름 굉장히 좋습니다. 사이즈는 넉넉한 편이죠. 요렇게 아주 넉넉한 편. 어, 이 아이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으니까 사만 오천 원인데, 어, 여기도 역시나 오천 원씩 할인하니까 만 오천 원 할인됩니다. 아, 그리고 이 아이들 덤을 드리고 싶어도 일단 재고도 없을 뿐더러, 음, 택배 포장이 참 힘들어요. 가격이 너무 착해서 택배 포장이 너무 힘듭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할인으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으니까 사만 오천 원인데 만 오천 원씩이나 할인하면서 세트 삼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도 역시나, 어, 창분이고요. 이 아이들은 가-, 어, 사이즈가 살짝 더 커졌습니다. 어, 개별 단가 이만 오천 원씩 하는 아이들이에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오만 원입니다. 그러면서 사이즈는, 어, 내경 사이즈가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이십 점 오 정도 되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십, 뭐, 이까지 나오네요.
키는 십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도 역시나 산뜻하면서 사이즈는 넉넉하죠. 굉장히 가볍죠. 물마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오만 원인데 어, 이 아이들은 덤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 아이 있죠? 만 오천 원짜리 한 단계 아, 어, 아래짜리 요렇게 하나 올려드릴게요. 여기에 오만 원 세트 묶으면서 만 오천 원짜리가 따라가는 겁니다. 요렇게 세 개 보내드리면서 세트 오만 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봅니다. 어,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만 오천 원씩 하는 아이들이고요. 어, 자연스러운 사각분입니다. 세 개 세트 묶어드리면 사만 오천 원입니다. 어, 이 아이들은 또 어떤 느낌일까요? 어, 심어놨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바로 이 아이죠. 요렇게 멋지게 생겼어요. 어, 여기에, 어, 심었을 때 다육이가 굉장히 좀 돋보이게 하는 아이. 굉장히 가볍기도 하고 물마름 좋아서 또 지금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죠. 저렇게 예쁘게 표현되는 아이가 바로 이 아이고요. 어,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만 오천 원, 세 개 세트 묶어드리면 사만 오천 원이었죠. 어, 그러면서 사이즈 확인해 드릴게요. 사이즈도 넉넉합니다. 어, 바깥쪽 십팔 점 오 나오고요. 이렇게도 역시나 십팔 점 오 되네요. 자연스러운 사각분입니다. 둥그런 듯한 사각. 그러면서 키는 십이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사만 오천 원인데 오늘은 같은 아이를 하나 보내드릴 거예요. 택배 포장이 딱 이렇게 네 개까지는 가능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할인이 아니고 이렇게 네 개 보내드리면서, 어, 이 아이들 세트 사만 오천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이만 오천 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오만 원입니다. 그러면서 이 아이들 심었을 때 어떤 느낌일까요? 저 뒤쪽에 보입니다. 여기 마디바 심어져 있죠. 아주 멋지죠? 저렇게 멋지게 표현될 수 있는 아이들이 바로 요놈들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또 사이즈가 넉넉하고 음, 가격이 아주 착하기 때문에 이 아이들은 할인으로 가야 돼요. 어, 두 개 이상 포장을 하기에는 아주 벅찹니다. 어, 박스가 너무 커져요. 그래서 파손 위험도 하, 있고 하니까 이 아이들을 할인해 볼 거예요. 두 개 세트 묶으면 이 아이들 오만 원인데 오늘은 만 원 할인하면서, 어, 세트 사만 원 묶어 드릴 겁니다. 그러면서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바깥쪽 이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키는 십칠이 좀 살짝 안 됩니다. 십육 점 칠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키가 좀 살짝 더 클 것 같네요. 어, 이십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십팔 점 오 되는 아이. 입구 사이즈는 이 아이가 살짝 크고요. 키는 또 요놈이 살짝 큽니다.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 오만 원인데 오늘 만 원 할인하면서 세트 사만 원 보내드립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역시나 이 아이들도 개별 단가 이만 오천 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오만 원입니다. 그렇지만 여기도 만 원 할인합니다. 세트 사만 원 묶어드리면서, 어, 이 아이는 앞에 아이하고, 어, 비슷한데 전 부분이 살짝만 이렇게 밖으로 펼쳐주셨어요. 앞에 아이는 전 부분에 이렇게 띠를 하나 둘렀잖아요. 그렇지만 이 아이는 살짝만 펼쳐주셨습니다. 아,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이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키는 십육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십구 점 칠 정도 나오네요.
키는 십칠 되고요. 어, 이 아이들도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오만 원인데 오늘은 만 원 할인하면서 세트 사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도 역시나 사이즈 엄청 좋은 아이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삼만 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이 아이들은 육만 원입니다. 그러면서 어, 이 아이들은 또 어떤 느낌일까요? 보여드릴게요. 짜잔, 여기 보이네요. 멋지죠? 저렇게 멋진 아이 바로 이 아이들이고요. 개별 단가 삼만 원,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육만 원. 여기에 어, 이 아이들도 역시나 사이즈가 너무 좋기 때문에 두 개 이상 포장이 안 됩니다. 그래서 어, 두 개 이렇게 세트 묶을 거고요. 대신 할인으로 가겠습니다. 만 원 할인하면서 세트 오만 원 만들어 드리고요. 어, 사이즈 이십팔 센티미터 넉넉하죠? 키는 십육 센티미터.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이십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키는 십칠 점 오 되는 아이. 살짝살짝 사이즈 차이 있습니다. 아주 이렇게 색감도 차분하면서 아주 멋져요. 그리고 이렇게나 사이즈 좋은데 가벼워요. 굉장히 한 손으로 이렇게 들 수 있어요. 굉장히 가볍고요. 물마름 아주 좋습니다. 어, 이 아이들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육만 원인데 오늘은 특별히 만 원 할인하면서 세트 오만 원입니다. 이 아이는 또 이렇게 단품으로 한번 올려봅니다. 어, 이 아이는 수반 형태의 타원형인 아이예요. 어, 이렇게 옆으로 좀 길게 돼 있는 아이. 내경 사이즈가 지금 삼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삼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요렇게는 십사 나옵니다. 키도 역시나 십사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 엄청 좋죠. 사이즈 아주 좋거든요. 요렇게 자연스러운 타원이고요. 살짝 수반 형태죠. 굉장히 가볍고 물마름 좋다고 말씀드렸죠. 어, 이 아이는 또 어떤 느낌일까요? 지금 요 아이, 요 아이가 바로 이 아이예요. 사만 원짜리. 저렇게 또, 어, 여러, 여러 가지 모둠 신기를 해도 되고요. 바이솔도 아주 어울릴 것 같고요. 여기에 라울을 빼곡히 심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어, 제가 라울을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죠. 라울을 빼곡히 심어놔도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어, 이 아이, 어, 단품으로 사만 원인데 오늘은 또 특별히 만 원 할인하면서 단품 삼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그림 창분입니다. 어, 개별 단가 이만 오천 원씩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오만 원입니다. 어, 예양 사장님은 이렇게 그림도 또 잘 그리시더라고요. 어, 저는 그림을 잘 못 그려요. 근데 예양 사장님은 이렇게 또 그림도 아주 잘 그리시네요. 부럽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깔끔하게 생겼죠. 가볍죠. 물마름 아주 좋죠. 아주 예쁘죠. 어, 개별 단가 이만 오천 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오만 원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은 오만 원 세트 묶고, 묶어드리면서 할인보다는 화분이 요즘 많이 필요, 필요하시잖아요. 그래서 요 아이 창분이에요. 만 오천 원짜리. 이 아이를 하나도 아니고 두 개씩이나 드릴 거예요. 요렇게. 아이고, 어수선합니다. 그쵸?
만 오천 원짜리 두 개, 그러니까 삼만 원이 따라가는 거죠. 그러면서 요렇게 푸짐하게 보내드리면서 세트 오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도 역시나 개별 단가 이만 오천 원씩 하는 그림 창분입니다. 어, 앞에 아이하고, 어, 그림은 비슷한데 전 부분이 살짝 달라요. 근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 전 부분에 살짝 다름에 굉장히 좀 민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필요하신 세트를, 어, 이렇게 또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양하게 이렇게 또 올려드립니다. 어, 내경 사이즈가 이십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십사 되는 아이. 이 아이들도 역시나 개별 단가 이만 오천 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오만 원인데, 어, 여기에 역시나 같은 아이가 따라갈 거예요. 개별 단가 만 오천 원씩 하는 창분 요 아이 하나도 아니고 두 개 삼만 원 따라가는 셈이 되는 거죠. 이렇게 두 개 보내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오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또 이렇게 롱분 스타일의 그림분 두 개 올려봅니다. 이 아이들은 세트가 아니고 단품으로 한번 가볼 거고요. 어, 택배가 또 하나씩밖에 포장이 안 돼요, 이 아이들은. 그래, 그래서 단품으로 이렇게 올려드리고요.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지금 팔만 원씩 했던 아이들이거든요. 그런데 재고가 딱 네 개 남아 있습니다. 어, 네 개 남아 있어서 오늘은 파격적으로 할인하면서 네 개를 다 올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그림을 보시고 이렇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림이 살짝씩 달라요. 요런 모양도 있고요. 요런 그림도 있습니다. 어, 이 아이들 사이즈부터 확인해 드릴게요. 사이즈는 비슷하거든요. 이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키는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아, 사이즈, 사이즈 아주 넉넉하죠? 이렇게 그림이 멋진 아이 살짝 롱분 스타일 단품으로 올려보고요. 팔만 원인데 사만 원 할인하면서 사만 원 보내드릴 거고요. 이 아이가 십이 번 되면서 사만 원 되겠고요. 오른쪽 아이가 십삼 번 되면서 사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또 이렇게 두 개 올려드립니다. 어, 재고가 딱 요 아이들까지 있어요. 그래서, 음, 오늘 이 아이들까지 파격적으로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도 역시나, 어, 오십 퍼센트 할인해 볼게요. 어, 개별 단가 팔만 원씩 하는 아이들 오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사만 원씩 할인되면서 이렇게 단품 사만 원짜리입니다. 그러면서, 어, 지금 어떤 모양이냐면, 어, 카메라를 움직여서 보여드릴게요. 요런 산수화가 아주 멋지게 그려진 아이예요. 요렇게 아주 그림 너무 잘 그리시죠? 저렇게 아주 뚝딱뚝딱 그리시더라고요. 어, 재주 있으신, 아, 그림 재주 있으신 분들은 진짜 너무 부럽습니다. 그랬더니 여쭤봤더니 아주 쉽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려보면 된다고. 근데 안 돼요. 그려보니까 안 되더라고요. 아, 안 되는 건 안 되는 겁니다. 그쵸? 어, 이 아이들 또 사이즈는 비슷할 것 같은데 그래도 사이즈는 확인해 드려야죠. 어, 십팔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이십구 센티미터, 앞쪽 아이들보다 살짝 좀 적네요. 이 아이는 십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키는 이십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 아이는 살짝 배가 좀 불렀습니다. 그쵸? 윗구보다 여기가 살짝 배가 불렀어요. 그쵸? 어, 이렇게 멋진 그림 두 개 올려드리는데 이 아이 왼쪽 아이가 십사 번 되면서 사만 원 할인된 가격 사만 원이고요. 십오 번 오른쪽 아이입니다. 그러면서 역시나 사만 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단품으로 올려봅니다. 이 아이들도 세트가 아니고 단품이고요. 개별 단가 팔만 원씩 하는 아이들입니다. 어, 이 아이들은 또 요런 모양이에요. 요런 모양이고요. 지금 전 부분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 부분 이렇게 띠를 둘러서 아주 멋지게 생겼어요. 그리고 그림도 요렇게 아주 멋지죠? 요렇게 생겼고요. 요런 모양도 있습니다. 요런 모양도 있고요. 그림 모양 이렇게 보시고 그림 보시고 이렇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 아이들 단품 팔만 원이고요. 사이즈 재드릴게요. 내경 사이즈가 이십삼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십팔 점 오 되는 아이, 바깥쪽은, 어, 이십구 점 오 정도 보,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이십팔 점 오 정도 되고요. 키는 십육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그림은 요렇습니다. 보이시나요? 요렇게 요렇게 생긴 아이들. 지금 왼쪽 아이가 십육 번 되면서 팔만 원이고요. 오른쪽 아이가 십칠 번 되면서 팔만 원. 아이고, 또, 어, 이 아이들은 할인 가는 게 아니고요. 어, 뭐죠? 서비스, 서비스라고 하나요? 하여튼 따라가는 덤으로. 덤이죠, 덤. 만 오천 원짜리 이렇게 두 개. 요 놈도 두 개 따라가고 요 놈도 두 개 따라가면서 각각 십육 번, 십칠 번 팔만 원씩입니다. 이번 아이는 또 이렇게 멋진 풍경입니다. 역시나 단품이고요. 단품 팔만 원짜리입니다. 그러면서, 어, 이 아이는 카메라를 움직여서 그림부터 보여드릴게요. 아주 멋진 그림 감상하시고요. 요렇게 생긴 아이예요. 그러면서 전 부분이 이렇게 깔끔하게 끝난 아이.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넉넉한 사이즈고요. 사이즈부터 확인해 드릴게요. 어, 내경 사이즈가 이십이 점 오 정도 되네요. 내경 이십이 점 오 정도 되고요. 아이고, 카메라가 움직이니까 살짝 어지러우시죠? 키는 이십삼 점 오 되는 아이. 이렇게 단품 팔만 원짜리 아주 멋진 그림. 요렇게 멋진 그림. 어, 이 아이들은 팔만 원이면서 역시나 여기도 만 오천 원짜리 두 개, 창분 두 개가 따라가면서 요렇게 팔만 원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나 멋진 산수화입니다. 예, 두 점 올려드리고요. 어, 이 아이도 역시나 팔만 원씩이에요. 팔만 원씩이면서 이번 영상도 마지막 아이들이기도 하고요. 이 아이는 앞쪽 아이하고 살짝 좀 다르죠. 전 부분이 살짝 밖으로 이렇게 펼쳐졌습니다. 그러면서 그림은 요렇게나 멋져요. 그림 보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요런 모양이고요. 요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그러면서 이 아이는 라인도 아주 예뻐요. 이렇게 라인도 볼록하게 아주 예쁜 아이 두 개 이렇게 올려보고요. 어, 사이즈부터 확인해 드릴게요. 바깥쪽 이십오 점 오 되고요.
키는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 아이도 역시나 마찬가지겠죠. 한 이십사 센티미터 되네요. 키는 이십이 점 오 되고요. 키가 이 아이가 살짝 크고, 어, 이, 입구는 이 아이가 살짝 더 큰 것 같습니다. 어, 오 밀리미터 정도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림도 아주 멋진 아이. 어, 이 아이들도 개별 단가 팔만 원이고요. 이렇게 이 아이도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할인이 하는 게 아니고요. 가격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만 오천 원짜리 창분 두 개 보내드릴 거예요. 어, 이 아이에게도 요 두 아이가 따라가고요. 이 아이에게도 이렇게 두 개가 따라가면서 이 아이들 각각 팔만 원이고요. 음, 왼쪽 이 아이가 십구 번 되겠고요. 오른쪽 이 아이가 이십 번 되는데 이십 번을 안 적어놨네요. 이 아이가 이십 번 되면서 각각 팔만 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 예향도예분 아주 오래간만에 올려드렸죠. 아, 아주 오래간만에 올려드리면서 또 재고 몇 개 안 남은 아이들 파격적으로 할인도 해보고요. 아주 가격 착하면서 또 그림 아주 멋진 아이들이었죠. 어, 덤 드리면서 좋은 조건 세트 한번 묶어봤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어, 요렇게 제가 십이월 한 달 동안은 한 해 동안 많은 또 도움 주셨던 또 응원해 주셨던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마음 전하는 의미로 이렇게 좋은 조건 세트 묶어서, 어, 또 이렇게 십이월 한 달 동안은, 어, 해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한경다육화분에 자주자주 놀러 오셔서 이렇게 또 좋은 조건 감사의 마음 충분히 이렇게 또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예쁜 아이들 가격 착한 아이들 아주 좋은 조건 또 세트 묶어서 다음 영상 들고 찾아올 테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